네, 안녕하세요. RF 온라인 넥스트 개발 총괄을 맡고 있는 홍광민입니다. 반갑습니다. RF 온라인 넥스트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개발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공유드리기 앞서 RF 온라인 넥스트 게임 소개 영상을 기자님들께 최초로 공개합니다.
거대한 에스에프 세계관 속 압도적 스케일의 전장과 다시 새로운 세계로의 시작. RF 온라인 넥스트. 다채로운 도시 문명. RF 온라인 넥스트에는 다양한 종족과 도시 문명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드넓은 우주 속 각 종족별 특성을 담은 도시들을 만나보세요. 전투의 핵심, 바이오슈트. 각 바이오슈트는 종류와 특성에 따른 고유의 액션이 존재합니다. 슈트별 액션과 스킬을 활용하여 치열한 전투를 경험해보세요. 압도적 스케일의 전투, 신기. 신기를 소환하거나 탑승하면 새로운 전투 경험이 펼쳐집니다. 거대한 신기를 통해 한층 더 큰 스케일의 전투를 즐겨보세요. 다시 새로운 세계로의 시작. RF 온라인 넥스트.
네, RF 온라인 넥스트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공유드리겠습니다. RF 온라인 넥스트는 RF 온라인 원작의 세계관 및 연대기를 계승하고 있으며 우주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세력 간 전쟁을 핵심으로 하는 에스에프 엠엠오알피지입니다. 피씨와 모바일을 포함한 크로스 플랫폼으로 개발 예정입니다. RF 온라인 넥스트는 원작에서 약 백 년 후의 시점에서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노바스 행성을 구성하는 아크레시아, 벨라토, 코라로 상징되는 삼 개 국가의 대립 요소를 동일하게 반영하였고, 주요 엔피씨인 카다샤, 파로, 무탕 등의 인물들도 등장하여 다양한 사건과 경험을 제공합니다. 원작의 핵심 요소와 새로운 요소를 잘 융합시켜 RF 온라인 본연의 재미를 더 잘 살아날 수 있도록 충실하게 구현했습니다.
대규모 전쟁에 있어서는 원작의 핵심인 크래그 광산의 재미를 더욱 극대화하였습니다. 홀리스톤이 매장된 크래그 광산을 점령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삼국이 대립하는 부분을 충실하게 구현하였습니다. 소속감을 가지고 명예와 자원을 위해서 국가전쟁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RF 온라인 넥스트의 주요 특징에 대해서 공유드리겠습니다. RF 온라인 넥스트는 총 여섯 종의 바이오 슈트를 제공하고 슈트 전환을 통해서 다양한 전투를 체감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더불어 원작에서 느낀 전투 체감을 제공하기 위해서 다양한 고유 스킬을 슈트에 맞춰서 특화하였습니다. 지스타에서는 총 삼 종의 슈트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은 포스를 기반으로 근거리 방어전이 우수한 검과 방패를 사용하는 인포서의 영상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라이플과 탄도미사일 공격을 기반으로 원거리 화력에 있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는 퍼니셔의 영상입니다. RF 온라인 넥스트에서는 신기라고 불리우는 메카닉을 이용해서 차별적인 전투를 제공합니다. 신기는 소환하여 전투에 도움을 주는 소환형 신기와 탑승을 하여 직접 전투를 할 수 있는 탑승형 신기로 구분됩니다. 신기는 월드를 모험하며 획득한 다양한 재료를 통해서 직접 제작하고 소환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RF 온라인 넥스트에서는 다채로운 비행 요소를 제공하여 이를 통해서 노바스 행성 월드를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고도 전환이 가능하고 부스트를 통해서 속도 조정도 가능하고 랜딩을 통해서 원하는 위치에 착륙도 가능합니다. 비행을 통해 월드 곳곳을 탐험하거나 특정 모드에서는 전략적 요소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노바스 행성 전역에는 다양한 보스가 출현하여 고유한 슈트와 신기를 활용하여 타인과 함께 보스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보스를 공략하면 다양한 장비를 획득하고 수집이 가능합니다. RF 온라인 넥스트에서는 광산전쟁을 통해서 대규모 알브이알 전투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각 국가 진영에 소속되어 크래그 광산의 이권을 획득하기 위한 전투가 가능합니다. 광산을 점령하면 다양한 보상과 함께 명예로운 포상이 제공됩니다. 다음은 RF 온라인 넥스트 지스타 출품에 대한 내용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 지스타에서는 RF 온라인 넥스트 핵심의 특장점을 보여줄 수 있는 두 가지 모드를 제공합니다. 고퀄리티 컷신과 함께 주인공의 이야기를 직접 풀어나가는 스토리 모드와 상황에 맞게 전략적 카드를 선택하여 기록을 단축하는 이벤트 모드를 제공합니다. 먼저 스토리 모드입니다. 스토리 모드는 주인공의 어린 시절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성장한 후에 노바스 지역에 닥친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원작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과 대화를 하고 전투를 하면서 사건을 풀어가는 구성으로 진행을 합니다. 원작의 주요 대도시, 대도시인 벨라토와 코라의 모습을 직접 보실 수 있고 바이오 슈트와 메카닉 전투 등의 다양한 요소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베일에 쌓인 초고대 소환수 및 원작 핵심 인물이 등장하여 궁금증과 기대감을 고조시켜줍니다. 다음은 이벤트 모드입니다. 이벤트 모드는 몬스터들이 쏟아져 나오는 특수한 공간에서 웨이브 전투를 진행하고 그 기록을 경쟁하는 모드입니다. 개별 웨이브 종료 후에는 카드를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고 전략적으로 카드를 선택하여 클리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해당 모드에서는 카드를 통한 바이오슈트 전환이 가능하고 다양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며 신기를 선택, 소환할 수 있어서 다양한 메카닉을 직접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모든 발표 내용이 종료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바쁘신 일정 중에 참석해주신 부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RF 온라인 넥스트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